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명청한 부지사님, 김대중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천 출신 김진남 의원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발언 기회를 주신 김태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거리마다 수많은 현수막이 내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현수막은 행사나 선거가 끝난 뒤 곧바로 소각되며 이 과정에서 온실가스와 발암물질이 배출돼 우리의 건강과 환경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전남에서만 약 45만 장의 현수막이 사용됐고 그중 약 22만 장은 불법 게시물로 철거되어 재활용도 되지 못한 채 폐기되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폐기에서 벗어나 재활용과 친환경 대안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저는 전라남도와 도교육청에 친환경 현수막 권장을 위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이는 규제가 아닌 도민과 함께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선택지를 만들기 위한 실천입니다. 이미 김해시는 친환경 현수막 사용 시 게시기간을 늘려주고 수수료를 감면하고 있으며 대전 중구는 폐현수막의 67%를 농업자재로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남도도 이러한 사례를 참고해 실효성 있는 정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실행 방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도 차원의 수거 체계를 정비하고 정기 수거 인프라를 구축해야 합니다. 둘째, 자동 분류 시스템을 시범 도입하고 사회적 기업과 협력해 장바구니나 마대 등으로 재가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재활용 제품을 공공기관에서 우선 구매하고 지역 장터나 학교 교구재로 활용하는 등 유통 경로를 확대해야 합니다. 저는 이 문제가 행정적 차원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되고 교육과도 연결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도내 초중고등학교에서 폐현수막을 활용한 친환경 디자인 캠프나 자원순환 체험활동을 운영하고 환경교육 속에 자원 재활용의 가치를 녹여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기후위기 대응 역량과 함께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주체적인 시민의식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빌려온 것이다 라는 말처럼 지금 우리의 선택이 아이들의 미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폐현수막 한 장을 재활용하는 일이 작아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탄소 중립, 환경 정의, 공동체 회복이라는 큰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전남도가 먼저 변화의 물꼬를 트고 친환경 도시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